네, 다음은 다이아몬드 마스터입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시스템 더 페임, 이브닝 케어 사 종 각각 한 세트와 탭북이 증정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다이아몬드 마스터로 승급하셨습니다. 칠월 하반기와 팔월 전반기에는 한국 백사십삼 명을 포함한 열두 개국에서 총 백구십사 명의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 축하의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승급하신 모든 다이아몬드 마스터분들을 대표해서 조용혁 그리고 김혜선 and 이제헌 회원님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세요. 회원번호 일공칠이 육일이구, 회원 성명 조용혁. 귀하는 믿음에 굳게 서서 애터미 사업을 열정적으로 전개하여 애터미가 인정하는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축하드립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헤모힘, 애터미 스킨케어 시스템 더 페임, 이브닝 케어 사 종 각각 한 세트와 최신 사양의 탭북이 증정되었습니다. 네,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김혜선 and 이제헌 다이아몬드 마스터님, 네, 앞으로 나와주세요. 회원번호 일공삼이 공오오팔, 회원 성명 김혜선 and 이제헌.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사진 촬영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승급 프로모션 동일하게 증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함께 사진 촬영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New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 마스터 조용혁 인사드립니다. 오늘 해외에서 오신 회원들이 많기 때문에 우리 애터미가 진출한 십삼 개국 각국 언어로 환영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Xin chào, 晚上好, こんばんは, Apa kabar, Hola, Good evening, สวัสดีครับ, Здравствуйте. 이상입니다. 이 언어는 십삼 개국 모든 애터미가 진출해 있는 나라의 언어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올해 육십삼 세로 현재 하고 있는 일은 패션 비즈니스만 십삼 년, 아, 삼십삼 년째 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 애터미를 안 것은 작년 유월 이십이일 외국 바이어를 모시고 자주 가던 식당 여사장님에게서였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미 프랑스 파리, 일본, 인도, 인도네시아, 베트남, 말레이시아 등등 글로벌 비즈니스를 하였기 때문에 처음에는 애터미가 요 와이셔츠 단추구멍처럼 작게 보였습니다. 그러나 호기심에 이끌려 동영상을 보고 회장님 강의를 듣고 눈물을 흘리고 그 다음에 모든 세미나를 들으며 시스템에 안착하여 미친 듯이 공부하고 나니 몇 개월 동안 저는 이 어마어마한 비즈니스를 태어나서 처음 보게 되었습니다. 국경, 인경, 국경, 인종, 종교, 나이, 지역, 공간을 뛰어넘는 초대형 인터넷 쇼핑몰입니다. 다단계가 아닙니다. 저는 사업가, 사업가였기 때문에 그것을 남들보다 빨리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매일 파트너들과 매일 소통을 합니다. 몇 개월이 지나니까 조직은 사백여 명으로 커지고 각각 좌우에 다섯 명의 사업자가 나오게 됩니다. 그러나 제가 처음부터 순탄했던 것은 아닙니다. 모든 형제들이 반대하고 같이 일하는 아들은 회사에서 애터미 얘기하면 듣기 싫다고 문을 쾅 닫고 나갑니다. 그러나 제가 누굽니까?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매일매일 센터에 들립니다. 여러분도 어떠한 고난이 있더라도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반드시 헤쳐나가면 전부 다 해결이 됩니다. 불과 두 달이 되지 않아서 모든 형제는 물론 조카까지 모조리 등록시킵니다. 그리고 아들은 중국 상해에서 유학을 했었는데 지금 애터미 공부를 해서 상해 가서 활동하려고 지난달에 속리산 석세스에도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딸은 홍익대학교 미대에서 영화, 연공, 영화 영상을 전공하여 현재 영화 제작사에 근무하고 있는데 자기가 애터미를 공부해서 벌어가지고 아예 영화 제작사를 차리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나 반대하던 우리 아내는 오늘 아침에도 저에게 타마신을 주문했습니다. 매일매일 제품을 바꿔가면서 애용하는 제품 소비, 제품 애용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제가 삼십삼 년간 무역 비즈니스를 하면서 이처럼 큰 비즈니스를 본 것을 없다, 어, 본 적이 없다는 것을 믿고 동참하셔서 다 같이 성공하는 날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 지금까지 사회에서 받은 모든 혜택과 사랑을 하나씩 돌려드리는 균형 있는 삶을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교사 자격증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애터미 학기를 세우면 해외 가서 재능기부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애터미는 글로벌 회사입니다. 나가자! 가자! 가자! 세계로 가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뉴 다이아몬드 마스터 이제헌.
김혜선 인사드리겠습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애터미 안 했으면 꿈 없이 인생을 허비할 뻔했습니다. 저는 평범한 직장인이었습니다. 제가 입사를 할 때쯤 어머니께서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셨습니다. 어, 그러던 중 어, 사업을 시작하셨는데 어머니의 확고한 그 확신에 찬 눈빛에 말릴 겨를도 없이 일 년, 이 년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러던 중 승급여행을 같이 따라가게 되었습니다. 승급여행을 가서 저는 애터미에 대해서 조금 인식이 바뀌었습니다. 긍정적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때부터 제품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제품을 쓰다 보니 어, 회사 선배들과 친구들이 너 피부 좋아졌다고 주변에서 지인들이 그렇게 말을 하고 나도 한 개 달라고 그때부터 주문도 들어오고 제가 제품 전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애터미 사업이 궁금해졌습니다. 궁금해, 궁금하면 석세스 아카데미에 참석해보라는 어머니 말씀에 저희 부부는 석세스 아카데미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석세스 아카데미에서 박한길 회장님의 균형 잡힌 삶, 공헌하는 삶 강의를 들으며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아, 어쩌면 내가 사는 인생이 잘못 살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며 잠을 설쳤습니다. 주위는 돌아보지 않고 제 밥그릇만 챙기는 그런 불투명한 삶, 그게 눈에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부는 작년 십이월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석 달 만에 저희 부부는 큰 결단을 하게 됩니다. 인생의 목표를 다시 한번 설정해보자. 그렇게 해서 저희 부부는 사표를 쓰고 애터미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처음엔 많이 싸웠습니다. 그 이유는 어, 보통 애터미를 배우자가 한다고 하면 말리잖아요. 그런데 저희 부부는 서로 하겠다고 싸웠습니다. 서로 우겨대기 시작했습니다. 네가 생활비를 벌어라. 내가 애터미 사업한다. 아니다, 내가 한다. 싸우다가 결국 큰 결심을 하게 됐습니다. 같이 해보자.
같이 해서 애터미의 새로운 역사를 우리 부부가 한번 써보자. 그렇게 전국을 뛰다 보니 사업자 파트너분들이 한 명, 두 명 나오기 시작했고 파트너의 성공을 위해서 함께 뛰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어릴 때 축구선수와 피아니스트가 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꿈을 이어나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애터미를 만나 다시 그 꿈을 이어나가고 싶습니다. 재능은 있지만 꿈을 포기하는 친구들을 위해 저희 부부의 힘을 쏟고 싶습니다. 그 꿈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 사장님의 성공을 위해서 열심히 현장을 뛰겠습니다. 함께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